아, 미친놈들인가 진짜로. 불가사의한 춤!
さあ、どうなるかしらね。
실패.
かかってきな。
개같네.
ほ らよ。
호두의 연기. 아, 이 마나도 회복해야 되는데. 아, <clears throat> 아, 아, 괴롭다.
さてと。
괴로워. 일단 쏟아 부어. 아, 나 마나 회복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회복하자. 죽이고. 죽이고 회복해.
行くぞ。
踊ろうかしら。
일단 죽여.
覚悟はいい。はっ。
行くぞ。
좀 죽어.
行くぞ。さてと。
여기서 마나 회복. 마나 에스피 자두.
ほらよ。
자두의 연기 좋구요.
出番。
약사 킹짱이네. 아, 가세를 안 쓰고 있었다. 아, 사막에 사신을 빼놓고 있었다. 와, 휘두르기 써. 미쳤다.
ここからが本番だ。
누굴 때릴지 모르겠지만 한 명은 죽을 겁니다. 여기서 천본창. 어, 창이 약점이었다. 천본창! 아, 브레이크 안 됐구요.
行くぞ。
아, 단검은 아니겠지? 혹시 모르니까 찔러. 한검이네.
さて。
오, 오케이, 끊었구요. 모으기 온.
行くわよ。
<laughs> 아니, 그렇긴 한데 어차피 부하는 죽였어야 됐어요.
獅 子の舞。
어차피 죽였어야 됐어.
かかってきな。
어, 뭐 어쩔 수가 없었어.
やってやるぜ。こいつは効くぜ。
독처방.
ここからが本番だ。
이제 시작이다, 이 녀석아.
さてと。
보스가 더 약해. 어, 검, 검창, 단도. 도끼도 약점일 수 있어요. 아, 아까 써봤죠 참. 도끼는 아니었죠? 그러니까 호구같이 생겼는데 이제 보니까 물방 하락까지 온.
守りはガラ空きだ。
하는 김에 공격도!
さあ、
야, <laughs> 미쳤다. 불가사의한 춤 투트 이트.
どうなるかしらね。
안개에 휩싸였다? 어? 어?
どこ見てるんだ。
침묵이에요? 아니 미친놈아! 프림로제! 아, 뭐하는 거야 지금? 아니 이게 무슨 짓이야? 아, 침묵 치료 뭐 하나밖에 없네? 아니 이게 뭐하는 짓이야 지금? 미친 거야? 미친놈인가? 언제 풀리지 이거? 어? 자, 여기서 아, 침묵은 없네. 침묵은 없어. 전체 침묵은 안 되나? 아씨, 언제 풀리는지 모르는데 이거. 일단 창으로 한번 찌르고. <clears throat> 끝까지 안 풀리는 거 아니겠지? 조금 위험한데 그러면? 아, 할아버지 좋아요. 노인 후퇴 뭐야? 왜? 왜요? 왜 빠져요?
さてと。
어, 침묵 풀렸다. 아, 풀리네. 아, 혹시나 죽을 거를 대비해서 응급 처치 한번 시켜주고요.
よし。
아, 거기를 때리네?
さてと。
하지만 한 번 더 시켜주고요.
よしと。
힐러입니다. 얘는 왜 침묵 안 풀리니?
さて。
よしと。
아, 약해 약해. 자, 피 확인. 어, 거의 다 잡았네요. 칠십구. 아, 훔칠까? 아니야. 일단 스턴 먹이고 훔쳐, 훔쳐도.
さて。
어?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 설마 죽겠어?
さて。
한 대만 쳐. 훔치고 죽어, 죽어도.
さてと。
죽을까봐 무섭지만은 한 대는 칩니다.
行くぞ。
팔십팔, 아직 한참 남았네. 일단 훔쳐봐. 전체 회복포도.
ここからが本。おーっと。
자,
行くわよ。ふっ。
구타.
さて。
出番。
어... 뒤질 줄 알았는데 안 죽어버리니까 좀 기분이 묘하네.
そこ。
さてと。
혹시 모르니 빙주.
ひんやりするぜ。
아, 약점이네요.
よっしゃ。ひんやりするぜ。
빙주.
踊ろうかしら。
아, 아펜 비피 안 쓰고 있었네.
そこ。
아, 테리온 언제 일어나. 안돼, 브레이크 걸어.
さて。
브레이크 걸어.
よっ。
따.
踊ろうかしら。
죽어라 좀.
かかってきな。よっしゃ。
죽여버리자고. 맥스 빙주.
せい。
그렇지.
ざっとこんなもんよ。
아, 뭐 별거 아니네요. 핸드 X 두 개? 뭐야? 올라프였음? 하하, 졌다. 내가 졌다고.
おい。うん。
같은 용병단 어 동업자 동료.
うん？
<clears throat> 음, 그렇게 어, 본질이 나쁜 녀석은 아닌 것 같아. 가스통이 보면 그렇게 나쁜 녀석은 아니야.
そうか。
음, 죽여야 되나 근데? <clears throat> 오야 붕.
お前ら
나쁜 녀석 아닌데 죽여야 되나? 어, 하지만 나쁜 짓은 했죠. 나쁜 녀석은 아니지만 나쁜 짓은 했어. 술을 안 마셨지만 음주운전은 했어. 아니, <laughs> 음주운전은 안 했지만 술은 마셨어.
ああ。
뭔가 이상해.
すまねえな。
음. 오호, 정보를 주고 죽겠다. 유언 남기고 죽겠다.
ん？
좋은 판단. 고스타프? 흑기사라는 건방진 이름으로 불리고 있지. 어, 구스타프. 그럼 너를 죽여도 구스타프한테서 들으면 되는 거네. 어, 그래. 빅터 할로우 라는 마을에 있다고 합니다.
な るほど。ああ。
음흠. 썩은 동태가 닿던 눈깔이라뇨. 아니, 그 정도는 또 아니었죠. 그 정도는 아니었죠.
ああ。
죽고 싶어가지고 죽을 사람이라서 이거 뭐 못하는 말이 없네.
バーグさん。
음.
お任せください。
감옥으로 연행하겠습니다.
あ？
아, 나 아이젠버그라서 버그라고 했던 거구나. 올베릭 아이젠버그였던 것 같아요, 이름이. 음. 아유, 말하지 마! 말하지 마! <laughs> 이 새끼야! 숨기고 살고 있는데.
え
그런 강검의 기사가 근데 일 대 사로 개 힘들게 잡았죠? 도적 두목을? 뭔가 이상하죠?
お？
말도 안 돼. 나 소문으로 들은 적이 있다고.
ええ
버거씨 기사였어?
うん。さて。
사태 돌아가자.
うん。
음, 기사든 뭐든 어차피 지금 레벨 칠짜리인데 레벨 십도 못 찍은 걔, 어? 초보자예요 아직. 그 후.
이 마을에는 크게 신세를 졌다. 하지만 나는 떠나야만 한다. 에어하르트를 만나 나의 검의 의미를 확인하기 위하여 우선 행방을 아는 구스타프라는 남자를 만나러 가자.
さて、
우드랜드 지방의 빅터 할로우. 음... 아. 갑시다. <laughs> 줄줄이 소세지야 거의 뭐. 어? 다섯 명이라. 아니 이게 이게 지금 같이 있긴 있어요. 같이 있는데 그 컷신에는 그렇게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뭐랄까 그렇게까지 잘 만들어 놓지 않았어요, 스토리를. 같이 있는 건 맞는데 프롤로그 빼고는. 응? 아, 아. 어, 말, 말했잖아요. 극초반이라고. 동료 여덟 명이고요. 이제 네 명 모은 겁니다. 예, 극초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직 네 명 남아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일 장씩 깨고 있는 거고 일 장 네 개 깬 거고요. 어. 근데 한 캐릭당 사 장까지 있어요. 그래서 팔, 사, 삼십인데 이제 네 개 깬 겁니다. 팔분의 일. 극초반이에요, 아직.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 깬 거예요.
やはり。
그리고 뭐 사 장씩 다 깨면은 최종 보스 나오겠죠?
これまでよ くして もらってるじゃない。
어, 십 퍼센트 이하일 수도 있습니다.
勝手なことだとは。
それはこっちのセリフじゃ。
미친 볼륨.
むしろ、お主が望むというのなら、わしらに止める道理はなかろう。
가! 가버려!
あなたに鍛えてもらった恩、決して忘れない。
너는 내가 단련 안 시켜줬는데? 촌장만, 어, 촌장하고만 시합했는데?
今回みたいなことがあっても自分たちが何とかしてみせます。
음, 그래, 그래.
あとは任せてください。必ずこの村は守り抜きますから。
어, 열심히 하고.
ああ。
간다, 간다.
あの子は、すみません。きっと見送るのが辛いのかと。
그러네. 필리비가 안 왔네? 뭐하는 거냐, 이 녀석.
いや、いい。母親を大事に達者に暮らす。
괜히 구해줬어.
はい。
旅の目的を果たしたら、ここに戻ってくるといい。
음, 알겠습니다.
いつ帰ってきてもいいように。あの家は手入れをしておくからのう。
저긴 제 집입니다. 어, 누구 이렇게 월세 주고 하지 마세요.
では。
어, 이 새끼가. <laughs> 아이, 미친 새끼가, 야!
何よ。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いや、構わない。
이건 비겁한 일격이죠.
いい一撃だった。
뒤치기는 좀.
僕、バーグさんが、オルベリクさんが帰ってくるまで、今よりもっともっと強くなるから。
아휴, 뭐 알아서 하고. 내가 뭔 상관임. 네 일이니까 네가 알아서 해.
だか らだから
아, 시끄러.
ああ。
아,
俺も今以上に強くなって必ず帰ってくる。
うん、約 束だよ。
어, 뭐야? 우는 거냐? 야, 우냐? 뭐냐, 하얀 도트 그 눈물이냐? 이리하여 검사 올베릭은 길을 떠났다. 과거의 친구 에어하르트에게 진의리를 묻기 위하여, 그리고 한번 잃어버린 검을 휘두르는 의미를 되찾기 위하여. 그에게 어떤 운명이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 지금은 아무도 알 수 없다. 그러고 보니까 야, 가스통 그 에어하르트 검은 나 안 주는 거야? 가스통 검 나 안 줘? 뺏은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니, 없네. 핸드엑스는 왜 준 거야, 이 구데기는? 아, 뭐야. 많이 아쉽구만. 자, 뭐 이렇게 해서 사장은 끝났고, 근데 다시 돌아가서 또 서브 스토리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어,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에요.
やあ。
어?
ねえ。
여기 있냐? 질문. 숨겨진 아이템의 정보. 나이스.
ありがとな。
훔치기. 요리구슬. 고맙다 필립. 여기 내 집이니까 실수. 뭐야,
そう ですね。
필립의 어머니? 여기 내 집 아니었어요? 아, 여기가 아닌가 보구나. 여긴 필립이네 집인가봐. 어, 내 집은 어디야 그럼?
やあ。
여관의 할인 정보 획득. 아이언 헬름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라지 쉴드도 주세요. 아리가또.
아, 기분 좋아. 음, 일단은 얘 줍시다. 올베릭. 올베릭이 더 라지 쉴드에 어울리지 않을까 싶네요. 아이언 헬름도. 어, 그리고 프림 로제가 어, 깃털 달린 모자 은근히 좋은 거구나. 어, 그럼 됐어. 어, Good.
そうじゃな。
훔칠거리, 훔칠거리.
そうじゃな。
뭐 촌장이랑 목소리 똑같아. 옛날 이 지방 산속에는 아주 영리한 드래곤이 살고 있었지. 인간의 말을 하고 신비한 힘도 지녔다고 하네. 드래곤이 있어? 어? 뭐야? 다양한 이야기들을 노래하듯 말하는 노인. 그가 하는 이야기에 악당은 나오지 않는다. 흉악하다고 전해지고 있는 마물조차 그에게 걸리면 모두 친구로 변하고 만다. 어, 모두가 손을 맞잡는 일을, 아, 세계를 꿈꾸고 있는 노인. 하이랜드의 드래곤 입수 모임? 하이랜드에 드래곤이 있었다라는 옛 이야기?
ありがとな。
이걸로 뭔가 퀘스트를 깰 수 있는 건가? 뭐 위치를 알려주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あら。
주장. 어, 올베릭 일 장 깼고 권장 레벨이 십이였네. 조금 빡세다 했어. 왠지.
よう。
서브퀘스트. 웃는 표정이 눈부신 농부. 저런 친구한테 선물로 어떤 작물을 받았는데 바른 김에 밭을 만들어 그 작물을 키우기로 했어. 그래서 다만 토양을 만들기 위한 퇴비를 갖다 주지 않겠어? 서브스토리 밭의 걸음 개시.
ありがと。
음. 퇴비를 어디서 구하니 근데? 실버 스피어. 근데 내 거보다 안 좋지 않나? 오십육, 이십사. 음, 내 거보다 안 좋아. 그리고 이건 크리티컬이 붙었는데 그거는 행동 속도가 붙었네요. 조금 재빠른 창지기 하나 있으면 걔한테 줄만 하겠네. 저거는. 일단은 훔쳐놓자. 가지고 있어서 나쁠 거 없지. 아! 아! 어, 그냥 주세요. 좋은 말 할 때. 그래요. 방해하고 있어. 아, 그리고 맞아. 여기를 못 들었었죠? 아까. 지금 정도면 시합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뚫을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의 힘이라면? 체력도 괜찮고. 취업하자. 간장.
さあ、冒険の騎士、押してまいれ。
덤벼라.
行くぞ。
일단은 모으기 온. 어우, 세구만.
覚悟はいいか。
천본창을 레벨 삼으로다가. 아, 미친 창 약점 아니었뜸. 야발.
覚悟はいいか。
망했뜸. 아, 검이었뜸. 죄송합니다. 강져서 오겠습니다. 아, 피는 달아있는 상태로 시작하네. 리셋 안되네 이거.
おっす。
오스, 우리 소들은 모두 훌륭하지? 게다가 쇠똥은 좋은 퇴비가 되기도 해. 바로 그거다. 바로 그거야.
ありがとう。
소똥 장인, 소똥고리. 바로 당신입니다. 소재 하나 감사합니다. 어, 리셋되면 다 찌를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리셋되면 좋잖아. 노엘. 나는 역사 연구가로서 베오울프 왕을 추적하고 있어. 그는 멸망한 호른부그로 왕국에 건국했다고 전해지는 전설의 인물이야. 가공의 인물이라며 비웃는 사람도 있지만 나는 실존했다고 생각해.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전설 속 베오울프의 석비를 찾아야 돼. 저 오래된 석비를 발견하면 날 그곳까지 안내해줄래? 역사 연구가 노엘 개시. 석비. 그냥 이거는 여행하다가 발견하면은 어, 그때 말하면 될 것 같아요.
ありがとな。
와, 미친. 삼 퍼센트 주민의 목걸이, 행동속도 팔십억, 정신의 반지, 체력의 귀걸이 정도는. 아, 당신 여기에서 봐. 무슨 생각이야? 아직 두 번 남았다. 그렇지. 자, 두 번 남았기 때문에 정신의 반지까지 한번 노려봅시다. 아, 한 번 남았어. 아직. 아직 한 발 남았다. 깜짝! 아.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당장 당장 보석금 내고 올게요. 아, 아저씨 자수할게요. 자수할게요. 와, 비싸다. 이천 원. 차라리 훔치는 <laughs> 훔치지 말고 이 돈으로 장비를 사는 게 더 이득 아닐까? 개 같은 거. 좋은 거 훔치지도 못했는데 별로.
아, 근데 준민의 목걸이는 진짜 끌리는데 삼 퍼센트. 한 번만, 한 번만 더 try 해볼까? 삼 퍼센트? 조금 더 보고.
ええ。
어, 이건 아니야. 우울한 청년. 아, 로라, 로라 어디에 있니? 나는 로라라는 여성을 찾으러 왔어요. 하지만 이미 마을을 떠난 것 같아요. 잊을 수 없는 기억. 사랑하는 여성을 찾아 코블스톤으로 찾아온 청년. 어린 시절 감정을 품은 여성 로라를 성장한 지금도 계속 사랑하고 있다.
ありがとな。
그런 여자 모르는데. 오, 이 정도면 가져갈 만하죠? 팔십 퍼센트면. 아! 젠장. 줘 그냥. 나 한 번만 더 try 할래. 나 저거 훔치고 싶어. 정신의 반지도 좋고 준민의 목걸이도 너무 좋아 보여. 이천 원만 더 한번 어 가차 지르자. 이천 원, 이천 원 현질하자. 십오 퍼센트 확률이면 충분히 가능해. 아, 십오 퍼센트면 가능해. 두 번만 더. 제발. 아, 제발. 떠라! 떠라! 아, 안되겠다. 그만하자. 안되겠다, 안되겠다. 위험하다. 돈, 돈 나간다. 아, 사천 원 나갔다. 젠장. 어, 근면 성실하게 일해가지고 장비 돈 벌어서 삽시다고. 아, 내 집을 필리비가 가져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쉬려면 여관에서 쉬어야 되나봐. 음, 그러네. 내 집이었는데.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드디어 사인파까지는 왔고요. 어빌리티는 올릴 수 있는 거 없고, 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합시다. 네 명까지도 모았고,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두 개 깨는데, 아우, 너무 오래 걸린다. 큰일이다. 언제 다 깨냐?
일단은 오늘은 이 일차는 풀파티 완성시킨 걸로 만족하는 걸로. 거기에 사막의 사신까지 덤으로다가 자, 이 오형제, 독수리 오형제 대열에서 마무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시마이. 아, 맵 보는 키도 있었구나. 어, 몰랐네. 지금까지 힘들게 이러고 보고 있었네. 이렇게 들어가서 맵 보는 키가 있었는데 이렇게 미니맵 없애는 키. 아, 근데 미니맵 저 정도 가리는 건 괜찮죠? 이거는 뭐 반투명하니까 보려면 보이죠? 어, 피통 가리는 거보다 이게 낫지? 채팅 위치는 뭐 하면서 어, 어디 편, 뭐 불편하다 싶으면은 그때그때 알려주세요. 조금씩 조금씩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심하이. 따.